그러니까 말하는 건요, 여러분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리얼송선생 송다영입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과 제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중국어 도약반이라는 수업을 오픈하게 됐는데 이 수업과 관련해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 수업에 대한 간략한 이야기들 나눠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일단은 제가 몇 달 전에 중국어 공부 이렇게만 하면 무조건 늡니다 라는 중국어 공부 방법과 관련된 영상을 올렸었는데 여러분들 혹시 기억하시나요? 혹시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제가 걸어둘 테니까 그거 다시 한번 꼭 참고해 주세요. 이 친구는 제 수업을 꼭 들어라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어떤 언어 공부를 하든 관계없이 언어 공부의 꿀팁을 담은 영상이기 때문에 누가 보셔도 도움되실 수 있을 거고요. 본인의 상태, 본인의 수준에 맞춰서 어떤 단계로 나아가야 할지에 대한 좀 힌트가 될 거예요. 오늘은 그 영상 속 단계 중에서 문법을 이제 막 끝내신 분들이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지 제 수업과 관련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당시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회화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기본이 되는 어법, 문법을 알고 계셔야 한다. 그걸 알아야 우리가 패턴이라든가 단어라든가 이런 것들을 벗어난 상황에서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자, 근데 그거에 맞춰 선생님 제가 문법을 공부했고요. 이제 작문을 스스로 해보려고 하거든요. 뭐 이렇게 패턴이라든가 이런 거 외우면 그 상황을 벗어났을 때 제가 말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 이제 할 수 있는 말들, 제가 하고 싶은 말들을 스스로 만드는 훈련을 하려고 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어렵던데요 하는 분들 계시죠? 지금 제가 새롭게 오픈한 이 중국어 도약반은 요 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수업이에요. 여러분들이 문법을 활용해서 작문을 하셔야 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작문 수업 혹은 문법 수업에서 작문을 하는 건 꽤나 쉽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문법을 주요하게 배웠고 그 문법을 활용하기만 하면 되니까, 아, 오늘 이런 문법 배웠어? 그럼 이거 써야지. 이렇게 그냥 그죠? 습관적으로 그 문법을 써서 작문을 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실제는 어때요? 우리가 배운 그 수많은 어법들, 문법들이요, 쏟아져 나옵니다. 도대체 이런 말을 할 때는 어떤 문법을 써야 하는지에 대한 감이 좀 안 오잖아요. 그래서 문법을 세 줄 일기 쓰기를 통해서 이렇게 꺼내보는 연습을 하도록 만든 수업이 이 도약반이고요. 단순히 문법을 아, 이런 문법이 쓰였구나만 확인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기초 중국어를 공부하면서는 사실 많이 공부할 기회가 없는 각종 접속사나 부사, 또 어떤 단어들의 활용, 아니면 우리가 실제로 배울 때는 나는 너를 사랑해 처럼 기본 문장만 배우지만 주어나 목적어 자리가 길어지는 좀 복잡한 구조를 평소에 만나기도 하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훈련하는 시간이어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배웠던 문법만 정리하는 게 아니라 그걸 이용해서 작문하는 근력을 쌓고 그리고 거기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만든 수업이 이 도약반입니다. 제가 그동안 세 줄 일기 쓰기반을 운영하고 있었는데요. 이제 그 수업이 조금 더 쉬워진 버전, 좀 문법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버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수업과 관련해서 이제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 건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이게 어떤 영상을 가지고 수업하는 게 아니어서 맛보기 수업으로 제가 공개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 자료를 좀 보면서 어떻게 수업이 진행되는지 그 구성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2달 코스로 진행되는 수업이고요. 이 친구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첫 장에 작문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세 줄 일기를 이렇게 제시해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아래 빈칸에다가 작문을 스스로 도전해 보시는데, 선생님 문법도 문법인데 저 단어를 몰라요 하는 분들 계시죠? 그래서 그 앞 페이지에는 이렇게 단어를 미리 외워보거나 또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단어 상자를 제시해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 암기하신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작문을 도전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페이지부터는 피드백지가 제시가 되는데요. 여기에 이제 한 문장씩 여러분들한테 풀이를 하나씩 해드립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답을 맞히는 과정 속에서 아, 이 문법이 쓰였구나. 맞아, 이 문법에 주의할 포인트는 이런 거였어. 이걸 그러니까 구조화한다면 이런 순서가 되겠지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정말 하나하나 꼼꼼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뭔가 문법은 알겠는데 이걸 활용을 못하겠어 하는 분들이 아, 이 문법 여기서 쓰는 거구나. 이렇게 생긴 문장들을 만나면 요걸 떠올려야 되는구나. 요렇게 연상이 되실 거고요. 그게 이제 익숙해지면 내 스스로 혼자 단어만 알면 작문이 되는, 그죠? 그런 순간의 기쁨을 만날 수가 있겠죠. 또 제 90일 기초 중국어 수업을 듣고 넘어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요. 아래에는 그 교재에서는 몇 페이지에 나왔던 내용이다 이런 것들도 넣어놨으니까 제 수업 이어서 듣는 분들은 그것도 같이 참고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문장을 작문하다 보면 자꾸 직역하게 되거든요. 한국어에서 단어를 어떻게 떠올려야 되는지 이런 걸 좀 떠올리게 돼요. 그런데 제가 이 1일차에서 다루는 그 일기도 산책하기 딱 좋다 이런 표현이었는데요. 여러분, 산책하기 딱 좋다? 좋다? 산책하다? 아, 뭘 어떻게 써야 돼? 싶잖아요. 네, 이런 문장들을 만났을 때 어떤 단어를 쓰면 좋을지, 또 그 단어가 나오면 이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그 패턴 연습까지 다뤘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하나로 복습도 하고 새로운 단어와 어휘를 좀 꺼내 쓰는 연습도 하고 이렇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신 자료는 Day 1, 1일차여서 아무래도 조금 수월한 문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제 뒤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평소에 회화에서 활용하기 어려워하는 각종 보어라든가 비교문, 바짜문 엄청 많은 문법들이 있죠. 이제 그 친구들이 순차적으로 하나씩 나올 거고요. 또 이게 일기다 보니까 사실은 하나의 문법만 이용해서 세 개의 문장을 쓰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의 문법들이 좀 동시다발적으로 나오니까요. 꾸준히 쌓아가면서 훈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문을 하고 답을 맞히는 과정 속에서 아, 나는 이렇게 썼는데 이 문법이 이런 거였지, 이렇게 이 문법을 좀 떠올려보고, 그죠? 공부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충분히 될 거고요. 이제 그 다음 페이지에는 표현 따라쓰기 코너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도 영어를 공부하는 학생의 입장에서요, 인터넷 강의를 듣고 그날 뭐 과제 같은 거 선생님 내주시면 막 작문도 해보고 그렇게 공부를 끝낼 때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니까 이제 일주일, 이주일이 지나면 맞아요. 머릿속에 기억이 나는 게 하나도 없고 나중에는 아, 그 내용 나 배웠는데 아, 그거 어떻게 됐더라? 배웠다는 사실만 기억나고 자세한 내용들이 기억이 안 날 때가 되게 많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다들 경험 있으시죠? 자, 그래서 만든 코너예요. 우리가 자꾸 내가 그냥 배웠어 하고 넘어가면 장기 기억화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서 이해하고 넘어간 부분을 확실히 내 걸로 만들 수 있도록 따라 쓰면서 이 손이라는 감각, 눈이라는 감각, 입이라는 감각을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오늘 내 표현 복습 노트가 있습니다. 우리 예전부터 메타인지라는 표현들 많이 좀 들리고 또 보이고 하죠. 내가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들도 오늘 일기를 쓰면서 내가 알았던 건 뭐고 몰랐던 건 뭔지, 어떤 부분이 헷갈렸는지 다시 한번 적으면서 내가 모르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피드백지 하나로 내가 스스로 문장을 만드는 훈련도 하고요. 또 복습까지 해결이 되겠죠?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또 그 다음 페이지에 가면 마무리 작문 챌린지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이 배운 문법을 이용해서 오늘 우리가 예를 들어 형용사 술어문을 공부했다면 그 형용사 술어문을 이용해서 스스로 또 새 문장을 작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칸을 구성한 거고요. 내가 틀렸던 어떤 표현들을 적용해서 새로운 문장을 만들어 주셔도 좋고, 아니면 오늘 쓴 문장을 다시 한번 적으면서 맞아, 나 이런 거 틀렸었는데 이제 명확히 알았어. 같이 그죠? 한 번 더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내가 틀렸냐 맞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액션, 내가 스스로 작문해보는 어떤 시도를 했느냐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넣어둔 코너예요. 많은 분들이 작문을 하면 답을 체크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선생님 이거 맞나요? 이거 틀렸나요? 정답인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이렇게 계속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는 과정 속에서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요. 내가 오늘 작문했다고 내일 갑자기 원어민처럼 회화가 잘 되지 않아요. 계속 그 시간이 쌓여서 여러분들이 맞아요. 원하는 그 소통이 잘 되는 그 순간의 기쁨을 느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연습량을 늘리는 시간이지 이게 정확하게 맞냐 아니냐 이걸 판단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한번 쓰실 때는 아, 이런 문법들이니까 맞겠지. 내가 이 문법 지금 아까 틀렸었는데 여기에 이런 걸 쓰라고 했으니까 맞겠지 하는 마음으로 작문을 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고요. 또 여기서 많이 틀렸다. 나는 이걸 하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다. 이런 걸로 좌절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아도요. 우리 예를 들어 나무 같은 거, 꽃 같은 거 키워보신 분들은 다 알아요. 얘가 당연히 꽃을 피울 거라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물도 주고 하죠. 그죠? 그런데 맨날 물 주면서 왜 오늘은 꽃을 안 피웠어? 왜 오늘은 꽃을 안 피웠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어느 순간 꽃을 피우거든요. 매일매일의 나의 변화, 매일매일의 성장에 너무 목마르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이해되셨죠? 모든 공부가 마찬가지고요. 모든 우리의 이치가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이 노력과 시간은 절대 배신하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잘 될 거라는 마음으로 오늘을 그냥 당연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막 맞았다 틀렸다 이런 거보다 내가 오늘 한 번에 더 시도를 했다라는 마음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코너는요, 마무리 페이지가 있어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포인트 문법에 관련된 내용을 제가 정리해둔 코너인데요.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또 지나고 나면 자꾸 까먹게 되니까 이 피드백지를 닫기 전에 내가 얼만큼 성장했는지, 내가 뭘 배웠는지 다시 한번 복습해 볼 수 있도록 넣어 놓은 거고요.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 이걸 보고 아, 나 이런 내용 배웠었지, 이렇게 딱 떠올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마무리 복습 코너예요. 여기도 하단에는 여러분들이 새롭게 배운 문장이나 문법을 이용해서 또 다른 문장을 작문해 보도록 제가 이렇게 코너를 만들어 놨는데요. 꼭 작문이 아니어도 좋아요. 배웠던 문장을 다시 한번 적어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장기 기억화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자꾸 내 안에 표현들을 좀 쌓아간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마지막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피드백지 꽤나 꼼꼼하죠? 사실은 세 줄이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이렇게 쓰세요만 하면 사실은 피드백지 자체가 굉장히 짧아질 수 있는데요. 이거 한 문장 한 문장 어떻게 쓰면 좋을지를 꼼꼼하게 이렇게 설명했기 때문에 피드백지 자체가 5페이지 이상입니다. 7페이지 이렇게 가까이 되거든요. 사실은 이것만 보셔도 공부가 될 텐데요. 그 안에 여러분들이 복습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구성을 했으니까 문법을 활용하는 것에 있어서의 자신감이 충분히 생기실 거예요. 선생님, 근데요, 지금 일기 쓰기반도 있다고 하셨는데 그 두 개의 차이는 뭔가요? 지금 90일 기초중국어 수업을 듣고 이렇게 일기반으로 넘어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일기반은 아무래도 세 줄 일기를 쓴다는 점에서는 똑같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다양한 주제와 관련해서 제가 세 줄 일기를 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법을 특수하게 활용해야겠다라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문장을 제시한다기보다는요, 아, 이런 주제로 여러분들이 말을 하면서 이 주제에 관련된 좀 표현들을 익혀보고 작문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수업이어서 아무래도 주제가 좀 다채로워요. 주식이 될 수도 있고요. 갑자기 주문해서 먹은 족발 이야기일 수도 있고요. 비가 오는 날의 어떤 울적함, 또 날이 너무 선선해가지고 아, 상쾌하다, 뭐 이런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마시는 커피, 그 어떤 것들도 이 일기 쓰기반의 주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만나는 다양한 주제와 관련해서 성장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일기 쓰기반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주제 자체가 다채롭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한 달 수업을 들어도 한 달 내내 성장하지 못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성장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고요. 주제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를 들어 일주일 내내 날씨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면 당연히 첫날은 어려워도 일주일 뒤에는 날씨가 쉬워질 거예요. 왜냐면 매번 반복하면서 이 날씨에 대한 훈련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 사람은 나중에 날씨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어떤 주제보다도 자신감 있게 유창하게 말을 할 겁니다.
근데 우리는요, 일기 쓰기 반에서 날씨 얘기 하루 하고, 그 다음 주식 얘기하고, 그 다음 월급 얘기하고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주제가 바뀌죠. 그러니까 또 어렵게 느껴지고 또 새롭게 느껴지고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일기 쓰기 반을 지금 보름째, 한 달째 수강을 하고 있지만 선생님 저는 맨날 어려운걸요? 하는 분들, 주제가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좌절하거나 걱정하거나 아, 나 왜 이렇게 안 늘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그 시기는 사람들마다 다르겠지만요, 어느 순간에 내가 원하는 그 목표에 다다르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그때 순간을 위해서 오늘 열심히 해 나가는 거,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좌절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새로운 표현을 배운다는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이 일기 쓰기반은 조금 제가 중급자를 위한 어떤 코스로 만들었기 때문에요. 90일 기초 중국어에서 바로 넘어가실 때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초급자 표현을 먼저 알려드리거든요. 그 초급자 표현 가져가 주시면 되고요. 나는 조금 공부를 했어. 좀 다채롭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하는 분들은 초급자에서 중급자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제가 중급자 버전까지 답변을 드렸어요. 중급자 버전으로 나온 것까지 챙겨가 주시면 돼요. 또 이 일기 쓰기 반에서는 관련 주제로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다양한 단어들이나 또 활용하기 좋은 다른 어떤 표현들, 이런 것들도 같이 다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문장을 이렇게 확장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90일 기초 중국어에서 내가 문법을 어느 정도 활용하는 법을 알아 하는 분들은 바로 일기반으로 넘어가 주셔도 되고요. 쌤, 저는요, 문법을 배웠지만 아직 문법을 활용하는 게 좀 어려워요. 이렇게 작문을 할 때 뽑아 쓸 수 있는 이런 단어들의 양이 좀 적습니다 하는 분들은요, 일단 도약반에서 2달 하시고 넘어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 일기반은 1년 과정으로 제가 쭉 주제를 돌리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어느 시점에 언제 시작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내가 앞에 놓친 좀 아쉬운 주제들이 있다. 그럼 1년 뒤에 다시 돌아왔을 때 수강해 주시면 되니까요. 그때 잘 기억하셨다가 몇 월 달에 무슨 일기를 내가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사실 이 작문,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건요, 여러분 딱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은 매일매일 내 문장을 만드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원어민스럽게 바꾸는 훈련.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인풋을 해야겠죠. 아, 이런 표현이 있구나. 이런 단어가 있구나. 이렇게도 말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넣어가면서 다시 내가 문장 만들 때 활용하고 또 인풋하고 또 문장 만들 때 활용하고 요 과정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맞아요. 작문을 위해 연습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꾸준히 이 일기 쓰기를 통해서 그렇게 성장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제 수업을 듣는 분들뿐만 아니라 나는 혼자 지금 작문을 연습하고 있어요 하는 분들, 내 스스로 지금 일기를 매일 쓰고 있습니다 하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도움될 내용이에요. 매일매일 새롭게 배운 표현을 다시 적용하고 새롭게 배운 내용을 다시 적용하고 하면서 그 과정을 겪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작문을 하는 과정 중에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건요. 잘하냐 못하냐, 내가 이걸 얼마나 오래 걸렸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인터넷에 많이 떠돌아다니잖아요. 막 김연아 선수라든가 이런 선수들한테 그 선수 시절에 어떻게 지금 무슨 생각하세요? 하면 뭘 무슨 생각해요? 그냥 하지. 여러분, 그 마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목표를 달성한 순간이 올 거예요. 그거를 믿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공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릴 건, 사실 이 소통이라는 건 여러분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어떤 모범 답변 혹은 여러분들이 어딘가에서 본 문장, 그것만이 답은 아니에요. 내가 만드는 것조차도 다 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모범 답변과 다르더라도 자신감을 갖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또 여러분들 이렇게 일기를 쓰고 새로운 표현을 익히고 하는 그 과정 있잖아요. 이렇게 새로운 표현을 익히는 건 지금 일기쓰기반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 뭐 대본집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수업들 참 좋은 게 많죠. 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쌓아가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작문할 때 흔히 빠지는 오류가 있어요. 뭐냐면은 뭔가 거창하게 말해야 될 것 같은 압박감이에요. 아유, 내가 중국어 그래도 3년 했는데 2년 했는데 아, 너무 쉽게 말하는 것 같은데? 이런, 그죠? 압박감이 있고요. 뭔가 우리가 한국어로 할 때는 이제 원어민이다 보니까 조금 거창하게 말할 때가 있잖아요. 구구절절. 그런데 여러분들 실제로 그걸 그대로 번역하려고 하면 오류를 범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그리고 원어민도 이게 너무 딱딱한 문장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문어체 표현 이런 것들은 좀 딱딱하잖아요. 회화에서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표현을 해야 되는데 아직 알고 있는 게 요거밖에 없어. 그러면 어렵게 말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아는 말 내에서 내가 이걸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를 고민해 보시는 게 중요해요. 작문이라고 하면 막 내가 거창하게 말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어렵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작문은 어렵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되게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고 그 용어들을 다 쓴다고 아, 저 사람 정말 똑똑해 하지 않잖아요. 말 잘해 하지 않잖아요. 그죠? 상대가 내 말을 알아듣도록 말하는 사람이 말을 잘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문장이 어려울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배운 문법을 100% 활용해야 돼. 이런 압박감도 버리세요, 여러분. 나 이 표현 똑같이 쓰고 싶어. 이 단어 어떻게 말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아는 말로는 어떻게 표현하지? 에서 출발하세요. 이 말을 꼭 이렇게 못하더라도 돌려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 일기반에서 주식과 관련된 주제로 이제 일기를 쓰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그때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알았으면 저금이나 해둘 걸. 네, 이런 그 문장이 나왔거든요. 그럴 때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할 걸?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돼? 하면 이제 어렵잖아요, 여러분. 근데 어떤 학생분께서 정말 후회된다. 당시에 저금하지 않은 것을 이렇게 작문을 하셨는데요. 여러분, 이거 너무 좋잖아요. 그죠? 꼭 뭐뭐 할 걸. 이거를 내가 모른다고 좌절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문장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모범 답변이나 어디 드라마, 영화 이런 거 보다 보면 표현도 좋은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때 아, 저거 저렇게 말하면 되는구나 하는 걸 배우면 다음엔 내 작문에서 그거 쓰면 돼요.
이해되셨죠, 여러분? 네, 그런 식으로 하면 성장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말이 안 돼 하는 분들은 어쩌면 단어도 알고 있고 문장도 알고 있는데 못 말한다면 너무 어렵게 말하려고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조금 쉽게 아, 나라면 혹은 초등학생이라면 어떻게 말할까? 라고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그럼 좀 수월해지실 겁니다. 됐나요? 네, 오늘은 좀 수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 수업을 듣지 않더라도 사실 이 내용들은 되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듣고 이렇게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실력 향상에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또 제 영상들 중에 무료로 올라가는 다양한 컨텐츠들 있죠? 제 과거에 올렸던 영상들도 요즘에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이걸 이제야 보다니 너무 아쉽습니다. 뭐 감사합니다. 이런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당시에도 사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에요. 최근에 이렇게 제 영상에 그 유입이 돼서 쌤 저는 과거 영상들 몰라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요. 뭘 공부하면 좋을지에 대한 영상도 조만간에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올라왔을 때 참고해서 공부에 활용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제 수업 90일 기초 중국어 일기쓰기반 또 그리고 도약반 이렇게 지금 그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 수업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내용을 함께해요. 안녕!